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38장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창세기 38장 1절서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고 하고 그가 또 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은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더라. 아멘, 아멘. 네, 창세기 38장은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전개되는 가운데 어떻게 보면 전후 맥락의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 이스라엘의 12아들 중에 넷째인 유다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방금 봉독했던 것처럼 1절 말씀에 보면 당시 유다는 헤브론에 살고 있는 형제들과 따로 떨어져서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는 아둘람 성읍에서 거주하고 있었음을 통해서 여기서 유다의 집안에 닥친 불행의 한 원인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다가 자기 부모 형제에게서 떠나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만일 유다가 경건했던 아버지 야곱과 비록 요셉을 팔아버릴 정도로 완악했지만 그래도 지극히 부패하고 타락했던 가나안 사람들과는 달리 하나님을 섬기는 형제들과 함께 있었다면 신앙적으로 그렇게 나태해지지도 않았을 것이고, 그가 가나안 여인과 결혼하려고 했을 때 아버지와 형제들이 잘못을 지적하고 충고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랬다면 그에게 아마 불행이 닥치지도 않았을 것이다 하는 거죠. 그러나 유다는 같은 신앙을 가진 부모와 형제들에게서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의 신앙이 나태해져도, 그가 잘못된 결혼을 해도, 그리고 잘못을 일깨우고 바른 믿음의 길로 인도할 사람이 하나도 없었고, 그 결과 그에게 닥친 불행을 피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린 여기서 이러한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성도는 믿음의 형제들과 함께 거할 때에 죄의 유혹을 이겨내고 올바른 믿음을 지킬 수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것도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받아 의롭게 된 성도들이 다시 죄악된 삶에 빠지지 않도록 서로 의지함으로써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교회를 중심으로 자주 모여야 합니다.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함께 모여 기도하고 말씀 읽고 배우고 찬송하는 일에 우리는 열심을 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다못해 같이 모여 차 한 잔을 마시며 대화하고 교제를 나누는 것까지도 성도들에게는 매우 유익한 일이다 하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 성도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신앙적으로 성숙해지고 죄의 유혹을 이겨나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독불 장군이 없듯이 신앙에도 독불 장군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모임을 소중히 여기고 다른 성도들과의 교제를 소중히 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7절에 유다 집안에 찾아온 첫 번째 불행은 바로 장자였던 엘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다가 자녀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임을 당한 것이었습니다. 8절에 엘이 죽자 그의 동생 오난이 그의 형수인 다말과 혼인하게 되는데, 이는 고대에는 형이 자식이 없는 상태로 죽으면 아우가 형수를 통해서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을 형의 이름으로 상속시키는 공인된 관습으로서 이제 계대법 또는 수혼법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볼 때에는 말도 안 되는 법이고 그렇게 보여지지만 이 법은 모세 때의 율법으로 성문화된 이야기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명기 25장 5절에서 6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법이 생겨난 가장 큰 이유는 유산의 상속 때문이었을 것이다 생각되어집니다. 아들의 유산이 며느리가 다른 사람과 재혼함으로 잃어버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난은 그의 형 엘이 아들이 없이 죽었기 때문에 그의 형수인 다말과 결혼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형수인 다말과 결혼한 오난은 자신을 통해 낳게 될 자녀가 형인 엘의 기업을 받을 것임을 알고 이기적인 마음으로 계대의 의무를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오난은 또 하나님 앞에 죽음으로 형벌을 받게 되죠.
갑작스럽게 두 아들을 잃은 유다는 11절에서 다말에게 수절하고 친정으로 가서 셀라가 장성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합니다. 그러나 유다의 이 말은 변명에 불과했어요. 유다는 다말과 결혼한 두 아들이 모두 죽은 사실을 통해서 그의 마지막 아들인 셀라도 죽을까 염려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말은 어찌할 수 없이 유다의 말을 듣고 친정으로 돌아가서 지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던 중에 다말은 시어머니가 죽고 또 셀라가 장성하였음에도 자기를 셀라의 아내로 주지 않는 그 시아버지 유다가 양털을 깎기 위해 딤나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 창녀로 변장을 합니다. 다말이 이렇게 한 이유는 성인이 된 셀라를 유다가 자신의 남편으로 주지 않을 것을 알았기에 이제는 궁여지책으로 유다를 통해서라도 자식을 얻을 계획을 세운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가나안이 성적으로 얼마나 문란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며느리가 시아버지와 동침하여 아들을 낳을 생각을 할 수 있습니까? 어찌되었든 다말을 알아보지 못한 유다는 그녀를 창녀로 알고 그와 동침하고 맙니다. 시아버지 유다를 속인 다말은 자신과 동침한 대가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유다는 동침한 대가로 나중에 염소 새끼를 주기로 하고 그 담보물로 도장과 그것에 달린 끈과 지팡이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뒷날 대가를 지불하고 담보물을 되찾고자 하였던 거죠. 그러나 유다는 친구를 통해 담보물을 찾으려고 하였으나 실패하고 맙니다. 임신에 성공한 것을 안 다말이 잠적해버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다는 담보물을 찾을 것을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석 달 후쯤에 다말이 음행으로 인해 임신했다는 말을 듣고 유다는 크게 화를 냅니다. 그러나 끌려 나온 다말을 통해서 그녀와 동침한 남자가 다름 아닌 유다 자신임을 알고 그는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고 다시는 그녀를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유다를 통해 다말은 쌍둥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것은 유다의 부끄러운 역사인 동시에 메시아의 족보로서도 중대한 뜻을 지닙니다. 이것이 창세기 38장 말씀의 내용이죠. 우리는 간혹 성경을 통해서 충격적인 내용을 접할 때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창세기 38장의 말씀입니다. 그것도 유다도 결국 자신의 죽음, 그리고 아내의 죽음, 며느리를 통해 자식을 낳게 되는 이 충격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유다는 하나님의 약속과 자기 형제를 떠나려 했던 그 삶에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하는데 다말의 역할이 크게 작용했고, 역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사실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유다와 다말의 등장을 통해서 확인되게 되는 사실입니다. 이런 부끄러운 역사를 자랑스러운 요셉의 이야기 가운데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언약의 역사가 얼마나 중요하며 부끄럽고 문제가 많은 민족이지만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정말 무서울 정도로 언약에 충실하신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그리고 이 언약에 합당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유다처럼 부족한 자들입니다. 연약한 자들입니다. 때로는 유다가 가족을 떠나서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기 원했던 것처럼 우리도 무언가로부터 다 떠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어 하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우리가 곁나가고 엇나가고 우리가 살고 싶은 대로 살면서 때로는 죄악 가운데도 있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도 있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들을 만들어 가시고 우리들을 세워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조금 우리 스스로 볼 때 부족한 것 같고 연약한 것 같아도 우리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할 수만 있다면 그래도 하나님 뜻 가운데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고 살아가기로 결단하며 나아갈 때 부족한 우리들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세워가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우리도 때로는 유다처럼 어리석고 부족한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유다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오게 만드는 정말 선조로, 조상으로 세우셨던 모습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동일하게 우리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귀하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의 능력의 종으로 우리를 세우실 것들을 또한 믿음으로 바라보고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순간순간 그렇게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시고 더욱더 거룩하게 더욱더 성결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오늘의 모습은 조금 부족하더라도 매일매일 조금씩 주님께로 가까이 가며 주님을 닮아가는 자로 우리를 변화시켜 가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고 기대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